안녕하세요. 누리네 꿀벌 이야기 봄벌을 깨웁니다. 여기가 경기 북부지방이라서 아, 많이 이른 감도 있지만 전기 가온을 할 것이거든요. 음, 지난번 동영상 때 어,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던 내용들이 있는데 어, 여기에 간단하게 전기 가온판을 난방 필름을 가지고 제작한 것입니다. 음, 지난번 설명해 드렸습니다만은 이렇게 전기 리드선을 양쪽 옆으로 뺐습니다. 그것은 합선을 방지하기 위해서 그렇게 한 것이죠. 자, 벌을 한번 보겠습니다. 아, 먹이는 충분한 것 같고요. 전기 가온판을 벽 쪽으로 저는 붙입니다. 음, 진드기 처리는 왕스를 한 장 넣어주는 것으로 대신합니다.
간단하게 석 장에 두 장 가리버를 붙였습니다. 아, 이렇게 하고 이상으로 어, 봄벌 깨우기를 해봤습니다. 어, 대체로 그 저희 봉분 지금 열어본 것보다 대체로 다 약한 쪽이에요. 요거는 강한 쪽에 속하는데, 한번 오늘이 음, 이십 일인가요? 일월 이십 일 음, 경과를 한번 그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이어서 그 속살만 사용하시는 분들, 그 분무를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음, 간단한 분무기를 제작을 해봤는데 그거를 한번 소개를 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리를 잠깐 이동해서, 이게 마트에서 한 삼천 원 정도 주면 사는 그 분무기인데 헤드만 있죠. 어, 이걸 열어보면은 여기 파이프가 한 요 정도 길이가 되는 게 있습니다. 아, 파이프 끝에 보면은 이렇게 걸름망이 설치되어 있더라고요. 이걸 이렇게 이 부분에서 절단한 것인데, 왜 이것을 절단을 하고 이렇게 호스를 연결했는가 하면은 그 분무기 몸체에 분무액을 놓고 사용하다 보면 이렇게 똑바로 사용하면 괜찮은데 이게 이렇게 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? 그랬을 때 그 분무액이 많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분무가 잘 안 되는 거예요.
이 끝부분이 물에 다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기울였을 때 그 닿지를 않는 거죠. 그래서 아, 어떻게 하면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을까 싶어서 이 부분을 잘랐어요. 이 부분을 이렇게 잘라서 여기다 호스를 연결하고 또 이쪽에도 호스를 연결하고, 그리고서 이건 페트병인데 일반 그 사각 그 플라스틱 통이나 그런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것을 이렇게 설치를 했는데 호스를 연결해서 음, 이렇게 연결을 했죠. 그러다 보니까 뭐가 좋은가 하면은 이 분무액이 다 없어질 때까지 계속 잘 나와요. 이. 그리고 음, 분무액이 잔뜩 들어있을 때 손목이 약간 아프고 그걸 들고 분무를 해야 되기 때문에. 그런데 이제 그 단점을 보완하기 위해서 이제 이렇게 연결을 한 겁니다. 어, 어떠십니까? 한번 시도해 보세요. 한 삼천 원이면 되고, 만약에 요런 호스가, 이게 실리콘 호스인데 여기는 공장이에요. 그래서 이 실리콘 호스가 저희가 쓰는 호스이기 때문에 음, 이것을 연결해서 이렇게 쓰는데, 음, 이 동영상을 보고 혹시 그, 아, 나도 저렇게 했으면 좋겠다. 이게 참 간단해요. 이렇게. 그리고 이제 더 생각하는 것은 이 통을 사각통으로 해서 등에다 배낭으로 짊어진다고 가정했을 때 전혀 거리낌이 없죠. 그냥 요것만 들고 이동을 하면 되니까. 어, 그래서 괜찮은 것 같아요. 여러분 한번 시도해 보세요. 아, 감사합니다. 누리네 꿀벌 이야기였습니다.